뇌졸중 환자를 처음 접하게 되면 무엇을 목표로 재활을 해야 되는지, 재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뇌졸중이 발병하게 되면 마비에 의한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수행하는 데 문제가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재활의 목적도 독립적인 생활을 위한 기능훈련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첫째, 독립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다양한 기능적 동작의 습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임상에서 재활을 진행하다 보면 단순히 걷기만을 목표로 해서 재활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물리치료실에서 사용하는 평가지만 봐도 다양한 기능적 동작을 평가하게 되어 있거든요. Rolling, come to sit, sit to standing, standing balance, gait 등 이런 모든 동작들이 환자분이 집에 가셔서도 독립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꼭 수행할 수 있어야 되는 동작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치료실에서도 이러한 동작들에 대한 평가가 진행되어야 되고, 안 되는 동작이 있다면 환자분이 혼자서 수행할 수 있게 계속 교육해 줘야 합니다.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재활을 할 때 신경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뇌졸중 재활에 있어서 신경 회복에 그다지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경가소성이 무엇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경가소성은 성장과 재조직을 통해 뇌가 스스로 신경회로를 바꾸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두뇌가 학습, 기억 등에 의해 신경세포 및 뉴런들이 좀 더 자극 반응해서 적합하게 환경에 적응해 나가는 변화라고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언어나 운동 기술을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는 습득할 수 있는 일정한 수준의 뇌신경 가소성을 일생 동안 유지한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 보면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신경가소성은 뇌졸중 환자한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언어가 되었든 운동 스킬이 되었든 뭔가가 수행 가능해졌을 때, 아, 신경가소성이 일어났구나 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신경가소성을 일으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바로 올바른 동작을 능동적으로 수행하고 그것을 반복해서 학습하는 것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올바른 동작을 계속 연습하는 것처럼요.
다시 말해 치료의 핵심은 올바른 동작을 능동적으로 만들어야 한다. 한두 번은 잡아줄 수도 있고 다리를 옮겨줄 수도 있지만 지속적으로 어떤 보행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능동적인 움직임의 결과가 아니니까요. 치료사가 보조해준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운동이 필요한지 판단하고 재활을 진행시켜서 환자 혼자서 동작을 수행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비는 MMT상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상태, 다시 말해 제로 혹은 trace까지가 해당이 됩니다. 일반 재활에서는 보기 힘든 경우인데요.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근력 강화, 그러니까 무게만 준다고 움직임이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근활성화인데요. 환자가 근육과 관절의 움직임을 느낄 수 있는 적절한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근활성화라는 것은 환자가 의지를 가지고 근육을 수축시켜서 약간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수축을 위해서는 먼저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환자가 아, 근육이 늘어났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스트레칭을 만들어 줘야 하고요. 그 다음 근육을 수축시켜야 하는데요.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는 stretch reflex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몸에 있는 근육들은 거의 대부분 다관절 근육이잖아요. 근육이 관여하는 두 개 이상의 관절을 몽땅 움직여버리면 환자분은 이 근육의 수축으로 어디를 움직여야 되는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이고자 하는 하나의 관절을 제외한 나머지 관절은 고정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아이솔레이션, 다시 말해 고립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기본으로 근육의 수축과 관절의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이 경직인데요. 경직이 나온다고 해서 계속 레스팅 포지션만 만들 것이 아니라 적절한 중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